어제 느지막이 열린 법사위 현장, 이번 검찰의 대장동 항소 포기 이슈로 대싸움이 벌어졌었습니다. 민주당 의원 전원이 달려들어 범죄 재판을 막으려고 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줘 논란이었는데요. 특이합니다. 범죄가 일어났으면 당연히 재판을 열고 그 당사자들에게 합당한 처벌을 받게끔 하는 것이 당연하고, 국고에 환수되어야 할 돈이 환수되지 못하게 생겼으면 그에 대한 비판을 해야 되는 게 상식적인데, 민주당 의원들은 이것들과 정반대로 행동하는 모습에 보시는 국민들이 많이 의아해하셨을 거예요. 저게 진짜 맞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특히 이재명 변호사 출신인 박균택 의원과 원로 박지원 그리고 꽥꽥이 서영교는 신동욱 의원의 발언이 시작되고 하루 종일 질의를 방해하더라고요. 잘못됨이 분명한데 이 잘못됨을 묻고 넘어가려고 하는 민주당 의원들의 모습을 참 인상 깊게 볼 수 있으실 텐데, 그 와중에서도 초선 신동욱 의원은 정말 찰지게 법무부 장관 친명좌장 정성호와 반대편에 앉아있는 민주당 의원들을 요리조리 잘 패주십니다. 꼭 보고 가셔야 될 영상이니까 보시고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느끼셔야 돼요. 지금 이 나라의 정치인들, 거대 여당의 정치인들이 반드시 단죄되어야 할 범죄를 어떤 식으로 바라보고 반드시 지켜야 할 정의를 어떤 식으로 짓밟는지 지금부터 영상 다 같이 확인해 보시죠.
장관님, 지금 뭐 장관님도 그 말씀 언급하셨고 서영교 의원님도 백만 원, 구십만 원짜리 항소 포기를 언급했는데 그걸 가지고 요즘 속된 말로 요즘 애들이 짜친다 그러는 겁니다.
예.
짜친다. 항소 포기의 예로 들 만한 것이 얼마나 없었으면 백만 원짜리, 그것도 구형이 백만 원입니다. 일 심에서 무죄 나왔고요. 박수영 팔십만 원. 이걸 가지고 이 거대한, 거대한 대장동의 뒷거래 이것과 항소 포기와 비교한다는 게 정말 국민들이 보면 저는 코웃음을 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게 무슨 외압이 있었습니까? 그 당시에 장동혁, 박수영 항소 포기한 그 검사들에게 외압이 있어서 포기를 했습니까? 그거는 그야말로 장관님이 늘 강조하시는 너무 앞으로 재판 더해봤자 실익도 없는 거 기계적 항소하지 말자. 저는 그런 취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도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번 대장동 재판 항소 포기를 기계적 항소 포기로 이렇게 포장을 하시는 것은 정말 장관님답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화면 하나만 좀 보여주세요. 어떤 얘기가 나오냐 하면 이거 정말 심각한 것 아니면 물론 오늘 이진수 차관이 부인을 했어요. 그러나 노만석 권한 대행이 이진수 차관으로부터 몇 가지 선택지를 제시받았다. 첫 번째, 수사지휘권을 활동하겠다. 사실상 협박이죠, 이거는. 두 번째, 보안수사권을 존치해주겠다. 회유지요. 자리 약속했다. 이런 진술을 합니다. 노만석 대행이 이런 얘기를 스스로 소설을 써가지고 지어낼 이유가 있습니까? 노만석 대행이 이런, 이런 소설을 쓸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진수 차관이 저는 거짓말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특검이든 국정조사든 저는 밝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장관님, 장관님이 법무부 장관 가실 때 저한테도 아 정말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가기 싫어요라는 말씀을 제가 하신 것에 대해서 기억을 합니다. 왜? 장관님은 장관 가시는 순간 이런 역사적 순간에 맞닥뜨릴 것을 예감을 하셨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문제는 항소 포기로 이렇게 끝날 성격의 사안이 아닙니다. 이게 무리하게 항소 포기를 하다 보니까 이런 외압이 있죠. 자, 어떤 얘기야? 왜 우리가 이거 항소 포기 용납할 수 없냐 그러냐면 녹취 하나만 좀 잠시만 들려주세요. 오늘 공개된 녹취입니다.
그때 내가 그 잡혀오기 훨씬 이전부터 계획이 다 된 거야, 이거는.
네. 그러니까.
이재명하고 정진상하고 김용하고 김만배하고 다 짜고,
음. 그러니까 넷이 합의를 다 본 거야.
아, 합의 다 본 거야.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스토리를 어떻게 짰냐면 그때부터 시작해서 형하고 나하고 유착했고.
어, 어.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대선 이전에 녹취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선거에 지기 이전에 그 이런 얘기가 오갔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미 이 문제는 그때부터 이재명 대통령이 개입돼 있다는 것은 다 바닥에 알려진 사실입니다. 물론 제가 확언적으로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왜 국민들이 이거에 대해서 분노하겠습니까? 이 외압에 대해서 왜 분노하겠습니까? 왜 칠천사백억 원 항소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분노하겠습니까? 이런 정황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검, 검찰이 항소해서 시시비비를 잘 밝혀야 되고요. 이제는 이렇게 됐으니까 특검을 하든 국정조사를 하든 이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지 않으면 우리 장관님도 그동안 정치인으로 싸운 그 그동안 평판과 이런 것에 어떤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는 우리가 다 밝혀야 된다. 그런 자세를 좀 인정해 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예, 뭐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뭐 저는 뭐 외압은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뭐, 뭐 신중히 판단하라고 했지만 그 신중한 판단이라고 하는 것은 본인들의 권한과 책임하에 판단 결정해달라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리고 예, 하시는 대로 네, 이 관계자들이 다 일단 뭐 일단 양형의 문제만 본다고 하면 유동규하고 에, 저 정민용 같은 경우는 구형량보다도 더 선고됐습니다. 구형량보다도 뭐 지금 칠천사백억 계속 말씀하시는데 칠천사백억 전체 수익입니다. 이게 사실은 본인들이 받아야 될 수익보다 그 초과된 초과된 사실은 그 배임행위 액수는 확정이 좀 안 돼갖고 일부만 인정된 겁니다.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일부 여러 가지 견해는 있지만 저희들도 범죄 수익이 범죄자한테 계속 가게 되지 않게 공소유지 항소심에서 좀 더 확실하게 해갖고 하겠습니다. 네.
어, 존경하는 김기표 의원께서 정말 잘 훈련된 어, 검사 출신 법조인답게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변호인답게 현란하게 여러 가지, 뭐 그게 그거죠. 여러 가지 사례를 들어가면서 첫 번째는 항소를 하나 안 하나 관계없다. 조용하세요. 박지원 의원님 반말하지 말고 조용하세요. 어, 현란하게 항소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도 말씀하시고 또 항소해봤자 이게 이재명 대통령과 무슨 관계가 있냐라는 얘기를 여러 방면에서 하시는데 저는 법률적으로 훈련이 안 된 사람이기 때문에 차마 그렇게 얘기를 못하겠습니다. 자, 장관님, 남욱이 팔천만 원 투자해서 얼마 번지 아십니까 혹시? 남욱이 팔천만 원 투자했습니다. 대장동 사업에. 얼마 번지 아세요?
남욱에게 실제로 귀속되는 기, 그 수익이 얼마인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천억이 넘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팔천만 원 투자해서 천억이 넘으려면요, 이재명 정부가 그렇게 좋아하는 코스피 지수 오십만 돼도 안 됩니다. 그 떼돈을 벌었어요, 이 사람들이. 제가 법률적으로 항소가 맞는지 틀리는지 저렇게 현란하게 설명은 못하겠습니다만 이 자리에 모이신 분들, 그 검사가 친윤 검사면 어떻고 민주당 검사면 어떻습니까? 그런 어마어마한 이익을 가져간 사람들을 항소하지 않고 그냥 지나가요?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민주당 의원님들, 저도 마찬가지, 우리 공무원들 다 그런 것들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국민 세금으로 월급 받고 이 자리에 와 있는 것 아닙니까? 장관님, 그런 그 정도의 저 분, 저, 이게 없습니까? 생각이 없으세요? 그 정도로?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왜 이렇게 민주당 의원들은 그 사, 그 재판을 막지 못해서 난립니까? 자, 말씀, 자, 잠깐만요.
아니, 그,
화면 하나만 띄워주세요. 자, 칠천사백억 원, 뭐 다 맞는지 좀 몇 푼 빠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자, 우리 서민들 보십시오. 서울 아파트 중위가격 십억 원, 칠천사백억 원이면 칠백사십 채입니다. 지방 아파트 이 점 구억 기준으로 하면 이천오백 채입니다. 자, 공수처 수사 잘한다고요? 이십오 년 동안 공수처 운영할 수 있는 돈입니다.
더구나 내년 청년 미래적금 사업비 칠천사백사십육억 원에 맞먹는 돈입니다. 이재명 국정과제 통합돌봄 내년도 사업비 칠백칠십 원에 열 배에 달하는 돈이 공중으로 붕 뜨게 생겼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적어도 이 부분이 일 심에서 무죄가 났으면 이 심 가서 따져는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그거를 막으려고 이렇게 난립니까? 자, 말씀하셨어요? 이재명 대통령 아무 관계 없다면서요. 이재명 대통령 아무 관계도 없으면 이렇게 나쁜 놈들 끝까지 재판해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장관님이 지휘권을 행사했다 안 했다, 뭐 그 말 앞으로 밝혀지겠죠. 그러나, 그러나 이런 거 앞에서 우리가 침묵한다면 우리가 무슨 국회의원이고 우리가 무슨 장관이고 우리가 검사는 왜 합니까? 찐윤 검사라서 항소 포기하고 저 항소하고 이재명 검사라서 항소 포기하면 그런 검찰 없애야죠. 저도 그런 검찰 없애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집단 항명 잘못된 거 있으면 처벌하세요. 법무부 그분들이 모여서 한 것이 이건 안 되는 거다 하면 처벌할 거 처벌하십시오. 그러나 그것과 이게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이런 물타기가 어디 있습니까? 칠천오백 원에 피 같은 국민들, 우리 서민들의 돈이 공중에 붕 뜨게 생겼는데 그걸 다투지 말자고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세금으로 월급 받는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우주에서 온 사람들입니까? 여러 가지 논리를 대지 마시라니까요. 그런 논리 가지고 국민들이 납득하지 못해요. 왜 자꾸, 왜, 왜 자꾸, 아니, 무죄가 명백한지를 어떻게 알아요? 아니, 그러니까 일 심, 지금 박균택 의원님이 일 심 끝났으니까 무죄가 명백하다라는 저런 표현을 쓰는데, 아니, 일 심 끝났는데 무죄가 명백하면 삼, 대법원에 왜 갑니까? 예, 봤어요. 봤는데, 아니, 왜 이렇게 흥분합니까? 이성윤 의원님, 왜 재판 막습니까? 박균택 의원님, 왜 재판 막습니까? 박지원 의원님, 왜 재판 막습니까? 아니, 아니, 어떻게 박균택 의원이, 박균택 의원이 본인 마음으로, 자, 중단시켜주세요, 시간. 중단시켜주세요. 아니, 억울하지 않습니까?
아니, 어, 아니, 그,
이 억울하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들 이거 납득할 수 있겠어요? 자, 서영교 의원님, 이게 거짓말이라 그래요.
조용히 해주세요.
칠천사백 원이 공중으로 붕 뜬 게 거짓말입니까?
일단 어,
왜 제가 얘기하는데 민주당 의원들 벌떼처럼 이렇게 저항합니까?
자, 진정하시고 조용히 하세요.
자기네들이 찔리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조용히 하세요.
장관님, 장관님, 그
아니, 의원님, 예.
조용히
이게, 저는 저 자꾸, 아니, 뭐, 저도 정의감이 있습니다.
정도는 정의감을 가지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게 칠천, 칠천, 칠천사백억은,
예, 예, 정의.
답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칠천사백억 확정된 이익이 아닙니다. 지금 이 사, 이 사, 아니, 이 사건 전체에서 얻은 추정 이익입니다. 전체, 전체 이익입니다. 예. 아닙니다, 그게. 그리고 이미 이천억 정도가, 이천억 정도는 좀 추징 보존돼 있고요. 실제로 추징 판결이 난다고 다 나오는 게 아닙니다. 전두환 노태우 사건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재산에, 재산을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그게.
예? 왜 거짓말합니까?
자, 나경원 의원님 조용히 해주시고 신동욱 의원님 발언이 끝났습니다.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이미 이 사건의 피해자인 성남도시공사가 민사소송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천억 부분 관련해서는 압류하면 됩니다.
조용히 해 더 이상 회의 진행이 불가능합니다.
실제로 그게 재산이 확보된다고 하면.
회의 진행이 불가능합니다. 총회를 선포합니다.